안녕하십니까? 서울 시그널입니다. 지금 이 순간 일본 열도가 대한민국을 향한 경악과 솔직히 말해 질투로 발칵 뒤집혔습니다. 일본 최대 포털 야후 재팬부터 유력 방송사인 TBS, 교도통신까지 모든 언론이 일제히 한국의 소식을 톱뉴스로 다루며 그야말로 패닉에 가까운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들이 이토록 두려워하는 것, 그들이 그토록 감추고 싶어 했던 것, 바로 대한민국의 핵추진 잠수함 보유가 마침내 현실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한국이 우리보다 먼저 전략적 자립을 달성했다. 이것은 위험한 민족주의의 부활이다. 위험한 민족주의라고요? 과연 그럴까요? 오늘 우리는 일본이 왜 이토록 이성을 잃고 비명을 지르는지, 그리고 이번 사태가 대한민국에 있어 얼마나 위대한 승리인지 그 본질을 정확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모든 것의 시작은 경주에서 열린 한미 정상회담이었습니다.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순간 대한민국의 이재명 대통령이 미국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을 향해 역사적인 정면 돌파를 감행합니다. 핵무기를 탑재하겠다는 것이 아닙니다. 북한과 중국 잠수함을 추적하기엔 디젤 잠수함은 한계가 있습니다. 연료 공급을 허가해 주십시오. 미군의 부담을 덜어줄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요청이 아니었습니다. 지난 수십 년간 김영삼, 노무현, 문재인 정부를 거치며 그토록 염원했던 자주국방의 수권을 향한 강력한 의지 표명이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응답했습니다. 자신의 SNS 트루스 소셜을 통해 전 세계에 공표했습니다. 한국의 원자력 추진 잠수함 건조를 승인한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부터가 본질입니다. 일본 언론은 그저 비명만 지르고 있지만 그들은 거래의 명수 트럼프의 진짜 속내를 전혀 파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왜, 무엇 때문에 이 엄청난 결단을 내렸을까요? 분명히 합시다. 트럼프는 자선사업가가 아닙니다. 그는 냉철한 아메리카 퍼스트 전략가입니다. 이번 승인은 선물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완벽한 거래였습니다. 그는 무엇을 얻었습니까? 바로 미국 산업의 부활입니다. 그는 한화의 세계적인 기술력을 보았습니다. 그는 요구했습니다. 이걸 원하나? 그렇다면 우리의 몰락하던 필라델피아 조선소를 인수하라. 당신들의 자본과 기술로 그곳을 되살려라. 그리고 그 잠수함을 거기서 건조하라. 미국에 일자리를 만들어내라.
이것이 바로 그가 트루스 소셜에 외쳤던 미국 조선업의 위대한 부활의 진실입니다. 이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트럼프는 수십 년간 외쳐왔습니다. 왜 우리가 당신들의 국방비를 지불해야 하는가? 바로 이겁니다. 한국이 스스로의 힘으로 북한과 중국을 억제할 수 있는 NPS를 보유하도록 허용함으로써 그는 한국에게 자주국방의 책임을 스스로 지게 만든 것입니다. 미군의 부담을 획기적으로 줄인 것입니다. 한국은 전략적 자립을 얻고 미국은 일자리와 방위비 절감을 얻었습니다. 이것이 트럼프식 완벽한 딜입니다. 그런데 일본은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 그저 불평만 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런 차원의 거래를 상상조차 못했던 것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일본 언론이 떠드는 NPT, 즉 핵 확산 금지 조약 위반 운운이 얼마나 어리석은지 드러납니다. 이것은 NPT 차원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경제와 안보가 결합된 고차원적 전략입니다. 우리가 얻어낸 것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미국의 심장부에서 우리의 힘을 키울 수 있는 권리 그 자체입니다. 수십 배의 GDP, 수백 배의 무역 규모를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북한의 값싼 핵무기 위협에 불안에 떨어야 했던 그 굴욕적인 시간은 이제 끝났습니다. 우리의 핵 잠수함은 북한의 도발을 원천 봉쇄하고 동중국해에서 영향력을 확대하려는 중국의 야욕을 견제하는 동북아 평화의 가장 강력한 억제력이 될 것입니다. 자, 이제 다시 일본의 반응을 보십시오. TBS, 교도통신. 그들의 논평은 논리적입니까? 아닙니다. 시기와 질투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들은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이 군비 경쟁을 촉발한다고 비난합니다. 누가 할 소리입니까? 평화헌법을 무시하고 군비 증강에 열을 올리는 것이 과연 어느 나라입니까? 그들은 한국이 핵 연료를 재처리할 수 있다고 상상하며 공포를 조장합니다. 국제법적 근거도 안보 전략의 균형 감각도 없는 그저 감정적인 트집 잡기에 불과합니다. 일본 매체들이 진정으로 두려워하는 것, 그 본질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이 기술적으로 그리고 전략적으로 자신들을 추월했다는 냉혹한 현실입니다.
그들은 한국이 자신들보다 먼저 전략적 자립을 달성하는 것을 용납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들은 위험한 민족주의라는 딱지를 붙여가며 한국의 성장을 깎아내려 하지만 그 편견이야말로 동북아 평화를 해치는 가장 위험한 무기입니다. 국민 여러분, 이번 핵추진 잠수함 프로젝트의 이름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장보고입니다. 9세기 해적을 소탕하고 동아시아의 바다를 호령했던 해상왕 장보고, 그의 이름이 21세기 최첨단 전략 무기에서 부활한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무기 도입이 아닙니다. 이것은 대한민국이 해양 강국으로서의 위대한 자부심을 되찾는 역사적 선언입니다. 일본은 우리의 성장을 질시하고 불안해하지만 그 불안은 우리의 책임이 아닙니다. 우리의 핵추진 잠수함은 침공을 위한 칼이 아니라 전쟁을 막기 위한 가장 강력한 방패입니다. 대한민국은 스스로를 지킬 힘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한화의 기술력, 우리 조선업의 위대함이 미국과의 신뢰 속에서 합법적인 결단을 이뤄냈습니다. 이것은 외교의 승리이자 기술의 승리이며 무엇보다 우리 대한민국의 자주를 향한 위대한 승리입니다. 일본 언론의 시기 어린 비판은 새로운 자신감으로 무장한 대한민국의 위상을 이해하지 못한 구시대적 사고일 뿐입니다. 게임은 바뀌었습니다. 대한민국은 이제 동북아 안보의 추종자가 아니라 스스로의 힘으로 평화를 설계하는 주도자로 우뚝 섰습니다. 이 위대한 변화의 순간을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함께 지켜봐 주십시오.